한동인 여러분 안녕하세요. 한동 아카이브 아나운서 한서연입니다. 두 달 남짓한 여름방학 다들 잘 보내셨나요? 각자의 자리에서 지내다 새학기를 맞이하니 걱정도 설렘도 가득할 것 같습니다. 열심히 쉬고 또 열심히 공부하는 여름방학 동안 한동에는 어떤 일이 있었을지 지금부터 저와 함께 살펴보시죠. 유월 이십오일에서 이십육일 한동대학교가 Global 교육 컨소시엄과 엠오유를 체결했습니다. Global 교육 컨소시엄은 미국 이십삼 개 주와 해외 육 개국에 총 사십삼 개 대학을 회원교로 둔 국제교육기구입니다. 이번 협약은 국제교육 혁신을 가속화하고 전 세계 학생들에게 양질의 교육 기회를 제공하며 Global 사회 발전에 기여하는 것을 목표로 진행됐습니다. 지난 유월부터 팔월까지 약 세 달간은 한동대학교 유니트윈 사업이 진행되었습니다. 이번 하계방학 유니트윈 사업 기간 동안 페루를 비롯한 십사 개국에 대해 공동교육과정, 기업가 정신훈련, 창업 역량 강화를 주제로 다양한 프로그램을 진행했으며 이를 통해 개발도상국의 지속가능 고등교육 인재 양성 지원을 통한 성장 발전 기반 마련이라는 사명을 이루어갈 수 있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칠월 십육일 환동해 지역혁신원 제일 캠퍼스 파랑뜰 개원식이 있었습니다. 파랑뜰은 푸른 동해와 하늘을 배경으로 지역민들의 창의성과 행복을 키워나가는 복합문화 공간으로서 지역사회 발전을 위한 공간이며 지역의 다양한 요구를 반영한 프로그램과 행사를 통해 실질적인 지역 발전을 도모할 예정입니다. 지역민들이 자유롭게 이용할 수 있는 휴식 공간, 소그룹 회의실, 다목적 교육장들을 갖추고 있어 지역의 문화예술, 경제, 교육 발전에 기여할 예정입니다. 칠월 십팔일에는 포항에서 경상북도 포항시 등 지자체 및 유관기관들과 글로컬 대학 지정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한동대학교는 전인지능 인재 양성을 위한 에이치아이 칼리지 체제와 울릉 Global 그린 아일랜드 조성 등의 Global 혁신 계획을 제시했습니다. 또한 Why not change the world 정신에 기반한 책임 선언문을 발표하며 시대적 사명 이행을 약속했습니다. 칠월 이십이일부터 이십칠일까지 두 차례의 이공이사 G-impact가 열렸습니다. 재학생 주도로 매년 진행되는 G-impact 체험활동은 고등학생들에게 한동대학교 특성화 프로그램, 전공체험, 문화 등을 전해주고 한동의 비전을 공유하는 창의인성 프로그램입니다.
올해는 창세기 삼십칠 장 십구 절 서로 이르되 꿈꾸는 자가 오는도다 라는 말씀을 주제로 사백오십칠 명의 고등학생들이 함께했습니다. 팔월 십오일부터 십육일까지는 학부모 기도회가 한동대학교 효암채플에서 진행됐습니다. 이번 학부모 기도회에는 약 사백여 명의 예비신입생, 재학생, 졸업생 학부모님들이 모여 반드시 내가 광야의 길을, 사막의 강을 내리니 라는 주제로 한동의 구성원들을 위해 기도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기도회 기간 동안 여러 교수님들과 졸업생, 학부모님들의 간증을 통해 지금까지 한동대학교가 하나님의 은혜로 걸어온 시간들을 되새기며 앞으로의 한동을 위해 마음을 모을 수 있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팔월 십오일부터 십칠일까지 제삼 회 한동 동문 가족 캠프가 진행되었습니다. 오랜만에 가족과 함께 학교를 방문한 동문들은 학교 투어, 부부 및 자녀 프로그램, 강물 예배 등 준비된 다양한 프로그램에 참가해 옛 추억을 떠올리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한동대학교 최두성 총장은 한 손에는 복음을, 한 손에는 전공 지식을 들고 사람을 변화시키는 곳에서 하나님을 섬기는 선교적 사명을 감당하는 동문들이 되기를 바란다며 동문들에 대한 기대감을 밝혔습니다. 팔월 십구일에서 이십이일까지는 이천이십사 학년도 하계교수 수련회가 진행되었습니다. 이번 교수 수련회는 신의 성품에 참여하는 자가 되는 길이라는 주제로 앞으로 한동대학교가 나아가야 할 방향을 함께 나누고 한동을 위해 기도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칠월 이십일부터 약 한 달간 지이엠 해외 전공 봉사 사업이 진행되었습니다. 이번 하계방학에는 우간다를 비롯한 총 육 개국을 방문하여 삼십육 명의 학생들이 전공 지식을 활용하여 해외에서 봉사활동을 수행하고 이를 통해 실질적인 경험을 쌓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이를 학생들은 배워서 남주자의 가치를 실현하며 전공 분야와 관련된 실무 경험과 국제적 감각을 키우는 기회가 되었습니다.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여호와시니라. 이번 학기를 시작하며 각자 세운 계획들이 순조롭게 진행될 수도 그렇지 않을 수도 있지만 그 모든 상황 속에서 우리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의지하며 담대히 나아가는 모든 한동인 여러분이 되시기를 응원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한동 아카이브 아나운서 한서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